리버풀 존 무어 대학 연구진이 스카이 스포츠라는 첨단 카메라 기법을 통해 무결점 페널티킥의 조건을 알아냈는데요. 그 초특급 비밀 공개하면요. 공의 속도는 104km/h 이상, 각도는 약 20에서 30도, 슈팅의 궤적은 크로스바 안쪽 50cm와 포스트바 50cm 부분에 날카롭게 들어가면 무조건 100% 성공이랍니다. 빈데다 대고 때리란 얘기네. 무슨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린가 싶으시겠지만 네, 저희도 압니다. 그래도 나는 승부차기의 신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골문에서 11m 떨어진 페널티킥 지점에서 공이 골대까지 도착하는 시간은 대략 0.4초. 반면 골키퍼가 볼을 보고 몸을 날리는 데는 0.6초. 즉 방향만 맞으면 페널티킥 성공률은 100%라는 답이 나오지만요. 세계적인 선수들도 페널티킥을 실축해 얼굴을 감싸는 일이 허다하죠. 실제 경기 상황에서 골키퍼가 준비 동작에서 양팔을 넓혀 자신의 영역을 크게 보이려는 동작도 방해 공작으로 실제로 키커에게 시각적 착시를 일으켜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킨다죠. 골키퍼의 경우 이스라엘 심리학자들이 311개의 표본을 분석한 결과 골키퍼들은 무려 94%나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만 다이빙하면서 가장 막기 쉬운 가운데를 포기했다죠. 그 이유, 가운데 가만히 있다 먹히느니 좌우 다이빙을 택하고 마는 건데요. 일단 골키퍼가 심리전에 휘말리지 않고 성공하는 최적의 전략은요. Don't move. 우선 가만히 서 있어야 하는 건데요. 왜냐하면 가운데에 몰린 공을 보고 쳐내는 건 높낮이에 관계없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이죠. 또 키커라면 심리전에서 페널티킥을 킬하는 법, 핵심만 전수해드리면요. 미하엘 바렐리 등의 심리학자가 약 300번에 가까운 키커들의 페널티킥을 분석한 결과 위쪽 3분의 1 영역으로 찬 경우는 100% 골. 즉 높은 쪽으로 차면 골키퍼가 막을 수 없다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또 키커라면 심장 박동수가 높아질수록 성공률이 줄어드는데 이는 곧 자신감 결여와 집중력 감퇴로 이어지기 때문이라죠. 즉 키커는 시간을 끌수록 본인만 손해, 골키퍼와의 아이 컨택은 가급적 피하고요. 가능하면 스피디하게 볼을 차는 것이 승률 100%, 슛 골인 시키는 핵 기술이랍니다.
즐거움의 시작. Contents Trend Leader, TVN.